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2022년도 고1월 9월 모의고사 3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장부터 봅시다. 자, we worry that. 자, 우리는 걱정합니다. 자, 여기 이제 접속사 that이죠. 목적어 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우리가 무엇을 걱정하느냐? 자, 로봇, 이 로봇들이 are taking our job. 즉, 우리의 직업을 빼앗을까봐 이게 걱정이래. 그죠? 자, 근데 just as common, 그러니까 그만큼이나 흔한 요런 문제는 이렇게, 그러니까 just as가 이제 common이라는 형용사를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튀어나온 겁니다. 됐죠? 그래서 그만큼이나 흔한 문제는 is that 다음과 같습니다. 즉 로봇이 are taking our judgment, 즉 우리의 판단력을 빼앗고 있다. 자, 이 문장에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자, 우리가 이 첫 번째 문장에서 로봇이 우리의 직업을 빼앗고 있습니다. But 근데 이제 강조를 한 거지. 그래서 실제로 우리에게 빼앗는 거는 뭘 빼앗는다? 로봇이 우리의 판단력을 뺏고 있다. 요게 핵심이겠죠. 로봇이 우리의 판단력을 빼앗고 있다. 자, 그래서 in large warehouse, 그죠? 거대한 창고에서 so common, 즉 형용사가 이렇게 뒤에서 이제 형용사 이제 꾸며주는 겁니다. 그래서 behind the scene of today economy, 즉 경제적, 오늘의 경제의, 그죠? 이러한 배후에서, 이 이제 직역은 이제 배후에서라고 되는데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이 경제, 오늘날 경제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 장면 뒤에는, 그죠? 이 창고가 있다는 거죠. 거대한 창고가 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인간 집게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제 의인화죠. 집게들. 이 집게들이 서두르고 있습니다. 자, 우리 요거 문장 좀 볼까? 자, grabbing 요 문장. 자, 그 다음에 여기서 moving. 일단 이제 평행 구조로 ing가 이제 걸린 거고요. 자, 쉽게 말하면 이 친구를 이제 분사구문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요 두 문장. 그리고 얘들아, 문장에서 이렇게 평행 구조 뒤에 나오는 이 친구에서 동사를 쓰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앞에 있는 이 grabbing이나 이제 평행 구조를 이루기 때문에. 됐니? 자, 그래서 밑에 잠깐 보자. 자, 밑에 보면은 자, grabbing and moving 이 표현은 뭐냐면 우리 인간 집게들이, 쉽게 말하면 우리 인간 집게들이 서두르고 있는데 뭐 하면서, 여기도 이제 they, 그들이 뭐 하면서, 인간 집게들이 grabbing 혹은 moving, 그것을 옮기면서 서둘렀다는 거죠. 이해 갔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제 이 grabbing이라는 동사는 앞에 있는 주어가 이렇게 하는 분사 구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선반에서, 그죠, 물건을 꺼내서 잡는면서 또는 이제 그 물건들, them, 그 물건들을 어디로 옮기면서, 자, we can they. 자, 여기도 이제 지시사 좀 중요하죠. they 같은 경우는 이 앞에 있는 물건을 받습니다. 물건. 이해하니? 물건. 그래서 상품 product를 받아요. product.
그래서 이 물건들이 can be packed, 즉 포장이 되고 and dispatched, 즉 발송이 될 수 있는 그런 장소로 그 물건을 옮긴다는 거지. 이해했니? 자, 그래서 기본적으로 선생님 where만 써도 되나요? 어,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where 같은 경우에 이제 the place 여기 이제 생략된 거야. 앞에 여기 요 앞에 the place가 생략된 거고 기본적으로 요 사이에도 뭐 in which 혹은 at which, that 같은 문장을 써도 됩니다. 이해갔지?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자, in their ears, 즉 그들의 귀, 즉 이 노동자들의 귀에는 자, 요것도 이제 부사절인데 아, 부사구 그 보면은 여기 in이 앞에 나왔지? 그래서 are이 동사고 주어가 뒤에 있어요. 이런 경우에 이렇게 전치사구가 앞으로 튀어나가면서 주어가 나오는 구조에서 이 친구는 자동사기 때문에 존재한다 혹은 있다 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있다. 그러면 그들의 귀, 노동자들의 귀에는 그죠? 이어폰이 있습니다. 자, 이 이어폰이 뭐냐? 그지? The voice of Jennifer. 그지? 자, 이 제니퍼라고 하는 친구가 자, 이 사례인데 여러분들 봐. 우리가 여기 보면은 로봇이잖아. 그럼 요 제니퍼를 우리는 로봇이라고 취급하시면 됩니다. 로봇. 앞에 나왔지? 그래서 이 로봇의 목소리, 즉 어떤 목소리 동격 앞에 있는 제니퍼를 설명하는데 이게 그냥 소프트웨어인데 이 이제 로봇의 목소리가 tell them 그 노동자들에게 그죠? Where to 그러니까 어디로 갈지 의문사 to동사지 what to do 무엇을 할지를 그죠? 말해준대. 그러니까 로봇이 지시하는 대로 우리는 따라하는 인간 집게인 겁니다. 여기까지 갔니? 그래서 자, 그리고 it controls 그죠? 그러니까 it control it이 뭐야? It이 제니퍼 즉 로봇이야. 이 로봇이 controlling 그러니까 as나 뭐 and 같은 걸 쓰고 그 다음에 동사 혹은 진행형을 쓰셔도 무관합니다. 그래서 자, 이 로봇이 우리가 어디로 가야 할지 그죠? 무엇을 할지를 말해주고 그리고 통제까지 한대. 그지? 자, 가장 세부적인 details, 그죠? 세부 사항도 그죠? 통제를 하는 거죠. 이제 이 노동자들의 움직임에 대한 세부 사항이지. 이해했지? 자, 그래서 이 로봇 이 제니퍼는요, break down, 그죠? 조각을 냅니다. 그러니까 뭐야? 지시사항도 이제 나누는 거야. 어떻게? 자, into tiny chunks. 그러니까 작은 덩어리로 지시를 나누는 거야. 이해하니? 자, 요거 이제 콤마 콤마 보이지? 요것도 앞에 있는 이 지시사항에 대한 설명인데, 자, 왜 작은 덩어리로 나누냐면은 minimize, 즉 최소화시킨다. 즉 에러를, 그죠? 실수를, 그죠? 최소화시키고 이 평행구조지, maximize, 그죠? 생산성을 최대화시키기 위해서 작은 덩어리로 지시를 나눈다. 이해하니? 자, rather than the picking 18 copies books off shelves. 자, rather than.
자, 영어에서 rather than 같은 경우 이제 전치사 취급을 합니다. 전치사. 그렇기 때문에 여기 뒤에 보시면 ing 동명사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18부, 즉 책을 선반에서 18개를 꺼내는 것 대신에, 그죠? 인간 노동자는요, would be called, politely instructed, 즉 지시를 공손하게 받는 거야. 인간들이 뭐 하도록? 아, 다섯 개씩 집으래. 그래서 첫 번째, 다섯 번째, 그 다음에 또 다른 다섯 번째, 나머지 세 개를, 그죠? 실수를 줄여야 되니까. 이해하지? 자, 그래서 맨 이제 문장 가시면 working in such conditions, 즉 일하는 것은 여기 주어고, 자, 그리고 요런 표현, 그러니까 이런 such conditions 요런 거 이제 문장 넣기, 예, 어떤 근서가 될 수 있겠죠. 그러한 조건, 그런 조건이 뭐예요? 아, 이렇게 세부적으로 나누는 요런 그런 조건이지. 그래서 이런 조건으로 일하는 것은 reduces, 그죠? 줄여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을. 자, 그래서 줄여주기보다는 이 친구를 뭐라고 보시는 게 제일 좋냐면요. 그 약간 폄하하는 거야, 폄하하는 거. 알겠지? 그래서 사람을 뭐 취급하냐면 기계 취급을 해버리는 거예요. 즉 뭐를? 아, 인간의 이렇게 flesh가 인간의 살이야. 인간의 살로 만들어진 기계로 취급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rather than asking, 그죠? 우리에게, 그죠? 이제 오형식이네. 그죠? ask 요청하다. 이제 to를 쓰면 요청하다. 그래서 그 우리에게 적응하라고 요청하거나 또는 생각하라고 요청하는 것 대신에, 그죠? 이 제니퍼 이 유닛은, 그죠? take over, 장악하다, 지배하다. 자, 우리의 사고 과정을 지배하고, 그죠? 폄하합니다. 노동자를 as 뭐뭐로서, 즉 뭐야, 저렴한 자원인데 어떤 점? 일부 시각적인 처리 과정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한 쌍의 opposable, 즉 마주 닿을 수 있는, 그죠? 이렇게 마주할 수 있는 이런 엄지를 가지고 있는 저렴한 자원 취급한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갔니? 자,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요, 주장문을 먼저 보면은 robot are taking away, 빼앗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직업뿐만 아니라 뭘 뺏는다? Our judgment, 즉 우리의 판단력을 뺏는다. 이해했지? 자, 이 문장은 여러분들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동의어는 꼭 외워주시고 지칭 추론 아까 얘기했지? 그러니까 their이 여기서 다른 거 하나 있죠? 꼭 기억하시면 product가 하나 다르죠? 그래서 이런 지칭 추론이라든지 아니면 일치 불일치 아니면은 문장 넣기, 이해했지? 그래서 어휘, 어법 이런 거 출제 가능하다. 알겠지? 자, 동의어를 좀 볼게요. 자, taking 빼앗다. 알겠지? 자, 우리의 이제 직업을 빼앗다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steal 이라는 표현이나 take away 같은 표현을 쓰는 게 이제 일반적이고요. 자, common 너무나도 흔한 general, universal 이런 표현 그리고 결정, judgment 이것도 결정이라고 보시면 돼.
자, 그 다음에 들어가서 warehouse storage는 그냥 한번 좀 봐주시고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그래서 지시사항이라고는 instruction이지 지시인데 결론적으로 보면 direction, order, 명령 같은 걸로 우리는 이해하셔도 되고요. 자, 이거 축소시키다. 그죠? 이런 것도 diminish, reduce, decrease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손하게라는 표현이지. 공손하게. 이것도 respectably 서로 존중하면서 존중하게. 그리고 우리 아, 뭐야, courteously라고 하면은 이게 공손하게, 예의 바르게 이런 표현이다. 됐습니까? 자, 그리고 우리 적응하다 해서 adjust 같은 경우 또는 여기서 이제 우리의 사고 과정을 지배한다 라고 보셔도 되고, 자, A를 B 취급하는 거기 때문에 view, consider A as B와 같은 구조, 저렴한 cheap, 그죠? 이건 완전 저렴이고 reasonable, 아, 내가 낼만하게 이런 감당할 만한 저렴하구나 약간 이런 느낌의 reasonable까지 괜찮다 라고 보십니다. 아, 보면 됩니다. 그래서 31번은 이렇게 하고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